사가랴의 불신과 확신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읽으신 말씀은 사가랴의 찬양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사가랴 제사장의 확신에 찬 그러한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제사장 사가랴, 세례 요한의 아버지의 불신은 앞서 일 장 말씀에서 천사장 엘리사벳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예언에 대해서 불신하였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제사장이지만 사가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흔들렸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지만 우리도 때때로 흔들릴 수 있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확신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불신의 상황 속에 거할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한 노 제사장의 입에서 터져나온 찬양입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사가랴입니다. 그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는 엘리사벳입니다. 이 부부는 하나님 앞에서 평생 의롭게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마음의 짐이라 할까요? 숙제라고 할까요? 상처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처럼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에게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전에서 분향을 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름까지 말씀해 줍니다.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때 제사장 사가랴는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 장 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장 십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늙었습니다. 내가 늙었는데 지금 이 나이에 무슨 아들을 낳습니까? 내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제사장으로서 또 믿음의 사람으로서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면 아멘하고 믿었으면 좋을 텐데, 나이가 많고 늙었기 때문에 나도 내 아내도 아이를 가질 수 없고 아들을 낳는다고 하지만 아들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으로서 믿어야 했죠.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어야 했습니다. 사가랴는 나쁜 사람 아닙니다. 악한 사람 아닙니다. 믿음 없는 사람 아닙니다. 믿음 좋은 사람입니다. 의로운 사람입니다. 제사장입니다. 그러면 천사가 말해준 것을 아멘 믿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저의 모습을 보기도 하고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제사장 사가랴는 왜 불신했을까? 그렇게 의롭고 믿음 좋은 사람인데 왜 믿지 못했을까? 왜 불신에 빠졌을까? 여러분, 내 이해에 도무지 그 말씀이 부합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 머리에, 내 생각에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 않다는 거죠. 내 인생의 상식과 경험으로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은 맞지 않습니다. 내가 다 늙었지 않습니까? 내 아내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으며 아들을 낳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많은 경우에 목사인 저도 환경을 핑계댑니다. 내 이해와 안 맞다는 거죠. 내 상식과 내 인생의 경험으로 볼 때 안 맞습니다. 하나님, 지금 나의 주변의 환경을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는 내 마음에 어떤 결심을 주시는 그것이 지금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렇게 핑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깨달음을 여러분과 제가 제한시켜 버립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못하도록 우리 상식과 이해, 경험, 환경을 틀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해요. 막아버려요. 이게 사가랴의 모습이고 저의 모습이고 어쩌면 우리의, 우리 모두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믿고 아멘하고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맡겨주면 될 것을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 제사장이라고 하면서 사가랴는 믿음이 좋다고 하면서 그는 정말 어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불신의 결과가 나타나 있습니다. 일 장 이십 절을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 절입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때가 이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루어지는데 제사장 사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함으로 뭐 한다고요? 네 입이 닫힌다. 너 이제부터 말 못한다. 네 아내 엘리사벳에게 잉태가 되고 아들을 낳기까지 너는 입 못 열어. 이제 사가랴는 불신의 결과 벙어리가 되는, 침묵할 수밖에 없는, 아무리 말을 하고 싶어도 표현하고 싶어도 표현 못하도록, 말 못하도록 하나님 입을 막아버렸어요. 사가랴의 불신은 침묵으로 바뀝니다. 그렇게 말하고 떠들던 사람을 말 못하도록 하나님 막아버려요. 벙어리라서 벙어리가 아니고 말 못하도록 사가랴 제사장의 입이 닫혔습니다. 여러분, 사가랴 제사장의 불신의 뿌리는 뭐였을까요? 인간의 이성과 상식이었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상식이 사가랴의 불신의 뿌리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본체이신 제이 위 성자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고 우리 위하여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해 주시려고, 하나 되게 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하셨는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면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상식을 가지고 우리의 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지 않고 아니래요. 아니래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가랴는 나쁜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천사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경험을 더 의지했습니다. 우리가 많은 순간 하나님의 역사를 눈앞에 놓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일하게 하실 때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해 버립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의 생각으로 이성으로 제한해 버리고 상식으로 제한해 버립니다. 기도는 합니다. 기도는 합니다. 그런데 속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우리 교회는 아니야. 너무 늦었어. 안 돼. 우리의 형편과 상황은 아니야. 그런데 뭘 자꾸 된다고 해. 자꾸 하자고 해. 우리 속으로 기도는 하면서 일은 해야 되겠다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우리의 속은 아니래요. 아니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우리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성과 상식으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가로막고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은혜의 역사를 우리 스스로 재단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상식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이성의 경계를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상황을, 환경을 훨씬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이 백 세에 하나님의 아들 주신다 할 때 사라가 웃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습니다. 이삭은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웃음은 기뻐서 웃었던 웃음이 아닙니다. 사실은. 무슨 내 남편이 나이가 백 세고 내가 구십 세인데 아들을 이 지경에서 낳을 수 있단 말인가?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웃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백 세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메마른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가 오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불가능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엘리사벳 아내가 아이를 가졌습니다. 열 달 동안 사가랴 남편은, 제사장은, 세례요한의 아버지는 입을 열지 못하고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의 시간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징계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가랴 제사장이 이 열 달 동안 벙어리가 되고 침묵하는 시간 동안에 그의 불신이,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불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확신의 마음으로 회복되도록 하나님은 그 침묵의 시간을 회복의 시간으로 은혜로 함께 하셨어요. 때때로 우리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왜 내게는 이렇게 눈물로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으십니까? 왜 형편이 좋아지지 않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내 기도 제목은 기도 제목이 아닙니까? 누구는 응답받았다고 하는데, 누구는 형편이 풀렸다고 하고 문제가 해결됐다고 하는데 나는 왜 여전히 이러합니까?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응답이 더딘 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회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불신의 마음, 의심의 마음의 껍질을 벗기고 확신의 마음으로 나올 시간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더 깊은 깨달음을 주시고 양파 껍질 벗기듯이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 불신의 껍질을 한꺼풀 한꺼풀 벗겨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확신에 찬 그 믿음이 회복될 때까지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침묵하며 기다리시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셔서, 은혜를 주시기 싫어서, 역사하시기 싫어서가 아닙니다.
사가랴는 말 못하는 말을 잃은 열 달 동안 요한이라는 아들을 선물로 안을 때까지 침묵의 시간을 지내야 했습니다. 아니, 평생 죽는 날까지 말을 못할지 도대체 알 수 없는 갑작스러운 벙어리가 된 일 말입니다. 그 시간이 겉으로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느낄 수가 있고 사가랴 본인도 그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셨나? 약속해 주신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내가 믿음으로 아멘하지 못하고 불신으로 대했던 것. 그 시간 동안 아마 사가랴는 많은 생각에 잠겼을 것이고 제사장으로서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왔다고 하면서 이 말씀의 약속을 믿지 못했던 자신의 불신에 대해서 많은 시간 생각해 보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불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구나. 사가랴는 믿지 못했지만 엘리사벳 아내의 태중에는 생명이 잉태되었고 자라고 있었습니다. 엘리사벳 아내의 배가 점점 불러가고 육 개월이 되었을 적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잉태한 가운데 만났을 때 뱃속에 아이가 뛰놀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잉태되었는데 육 개월 앞선 세례 요한이 어머니 엘리사벳의 뱃속에서 얼마나 뛰노는지. 누가 왔다고요? 예수님이 왔다고요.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생겨난 생명들이죠. 그래서 사가랴는 하나님은 나의 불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구나. 그걸 깨닫습니다. 약속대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친척들이, 이웃들이 말합니다. 이 아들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겠느냐? 예, 집안 대대로 족보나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그 풍습을 따르자면 사가랴 일 세, 이 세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야 맞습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 아버지 사가랴의 입이 아직까지 닫혀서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겠느냐고 물을 때 판을 달라고, 글 쓸 수 있는 판을 달라고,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름을 내가 써줄 테니까 용지를 달라고 했겠죠. 펜을 달라고.
그래서 사가랴가 그 판에다가 아들의 이름을 적습니다. 집안 사람들은 다 사가랴 이 세 이렇게 쓸 줄로 생각했겠죠. 그런데 천사가 말해준 대로 뭐라고 썼다고요? 요한의 아들. 요한이라고 아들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하고 썼습니다. 그런데 그게 자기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고 나니까 사가랴 제사장의 입이 열렸습니다. 혀가 풀렸습니다. 그러면서 사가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서 찬양합니다. 아, 이 역사는 하나님이 일찍이 약속해 주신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장 육십칠 절부터 칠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사가랴가 하나님 앞에 찬양한 말씀입니다. 사가랴는 이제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뀝니다. 확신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잊지 않으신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약속하신 하나님. 그 예수님보다 육 개월 앞서 세례 요한이 선지자가 올 것을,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실 세례 요한이 나실 것을 말씀하신데, 그 요한이 사가랴 자신과 제사장 된 자기와 아내 엘리사벳을 통해서 나이 많고 늙은 자기들을 통해서 오게 하시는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사가랴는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앞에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불신이 어디로 갔는지 달아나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앞에 그가 찬양한 것입니다. 일 장 칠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칠십이 절입니다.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리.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다. 제사장 사가랴는 깊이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신다는 사실. 사가랴의 불신은 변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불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지만 얼마나 많은 시간 믿음이 흔들립니까? 얼마나 많이 믿음이 흔들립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흔들리고 있는데도, 나는 믿음이 불신으로 갔다가 확신으로 왔다가 흔들거림에도 흔들거림 저 너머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세요. 일하시고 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놀라운 역사를 위해서 우리의 흔들거림 저 너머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직까지 믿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 그 불신도 하나님의 은혜로 바뀌어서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도 사가랴처럼 닫힌 입의 시간이 있습니다. 기도가 안 되고, 기도는 하여야 된다고 말하면서도 기도가 안 되고 기도의 입이 닫혀버리고, 공예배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기도하겠다고 하는데 공예배에 잘 나와지지도 않고 나와도 기도가 잘 안 돼요. 기도의 입이 닫히고, 누구는 입을 열어 뜨겁게 간절하게 찬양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나는 왜 뜨겁게 찬양이 되지 않고 간절하게 기도가 되지 않는가? 그런데 그 시간이 끝이 아니고 그 시간은 여러분과 저의 믿음을 새롭게 빚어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침묵의 때를 벗어나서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빚어지며 하나님의 놀라운 때가 되어 입이 다시 열리고, 일 장 육십팔 절에 사가랴가 찬양하는 것처럼 일 장 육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 돌아보시며 나를 돌아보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하여 주시고, 육십구 절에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켜서서니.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분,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과 저의 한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생각의 한계, 우리의 이해의 한계, 우리의 상식의 한계. 그런데 확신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깨달을수록 믿음이 생깁니다. 다른 사람은 못 믿는데 믿어져요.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 나의 불신을 뛰어넘어서, 나의 믿음 없음을 뛰어넘어서, 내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나의 불신이 침묵의 시간으로 다시 확신의 시간으로 바뀔 때 하나님의 역사를 그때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불신에서 확신으로, 사가랴가 침묵하고 말 못하는 벙어리로 있다가 그 아들이 나고 그의 혀가 풀어지고 말을 하게 되었을 때 사가랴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사가랴의 이야기는 어쩌면 반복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불신의 상황인지 침묵의 상황인지 역사가 일어나 믿음의 확신 속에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축복을 경험하는 상황인지, 우리의 삶이 제사장 사가랴의 삶처럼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일상에서 반복됩니다. 여러분, 불신의 늪에서 나오십시오. 침묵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확신의 상황으로 믿음으로 나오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렇게 응답하시고 일하고 계셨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축복의 가정으로 삶으로 하나님이 바뀌도록 역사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의 불신이 다시 확신으로 바뀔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기도가 침묵했고 찬양이 침묵했다면 다시 기도의 입을 열어 부르짖고 여호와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는 뜨거운 찬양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사가랴가 말했던 것처럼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이 창이, 찬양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불신을, 의심을 다시 주님 믿음의 확신으로 바뀌도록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인간의 이성과 상식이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실 때도 역사하셨고 홍해바다를 여실 때에도 역사하셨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때도 역사하셨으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위하여 몸 찢기시고 보혈의 피 쏟아주셔서 구속의 주님이 되셨을 때 죽은 자 가운데서 사망권세를 이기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던 예수님이신 것처럼 주님 죽음에서 일어나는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도 살고 가족도 살고 형제도 살고 이웃도 사는 주님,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로 말미암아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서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하는 이 사가랴의 찬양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